안녕하세요. 미국에서 가장 따뜻한 의사 엘에이 심장혈관내과 전문의 원장 황인용입니다. 얼마 전 한 어머님께서 저에게 그러셨습니다. 아이고, 술이 웬수다. 이 이야기를 조금 더 의학적으로 풀어서 얘기하면 사람이 알코올에 취하면 대뇌 기능을 마비시키고 인식과 판단에 문제가 생겨서 실수를 저지르고 죄를 짓게 한다 라는 말이 될 것입니다. 이 말은 혈관질환 예방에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계속적으로 술을 마시면 뇌경색 그리고 뇌출혈까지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매일 소주 한 병 정도의 술을 마시는 분이 술을 안 마시는 분에 비해서 뇌출혈이 걸릴 가능성이 열 배나 높은 것을 알고 계신가요? 혈관질환 예방 마지막 시간으로 오늘은 술에 대한 내용입니다. 음주를 즐겨 하시는 분들 중에는 하루에 한 잔 정도의 적당한 음주가 심뇌혈관 지방의 건강에 좋다고 하시고, 특히 와인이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도 심심찮게 하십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소량의 음주도 뇌 그리고 심혈관 건강에 해롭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 거주하시는 한인분들 가운데 술을 마시면 얼굴이 붉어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술이 독과 다름이 없어서 특히 관상동맥 경화증을 악화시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십 대와 삼십 대 뇌졸중 환자들 가운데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보다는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나와 있습니다. 술은 마셨지만 음주운전은 하지 않았다. 이천오 년에 한국의 모 연예인이 삼중 충돌 사고를 일으키고 뺑소니를 저지른 혐의로 기소된 후에 기자회견에서 한 발언입니다. 그런데 조사 결과 사실 그는 무려 위스키 한 병, 소주 한 병, 청주 네 병, 맥주 다섯 병을 마신 폭음 상태였다는 사실이 드러나서 술이 떡이 될 때까지 마시고 운전하기를 했지만 음주운전은 아니다 라는 희대의 망언을 만든 주인공이 되어버렸습니다. 미국이나 한국에서도 음주로 인해 혈관 질환에 관계된 질병들이 참으로 많이 발생합니다. 작년 이천이십이 년에 한국질병관리청에서는 심뇌혈관 질환 예방 및 관리를 위한 생활수칙을 개정했는데요. 가장 큰 변화는 두 번째에서 술은 가급적 마시지 않습니다 였습니다. 이전 수칙은 술은 하루에 한두 잔 이하로 줄입니다 였는데, 이번 수칙은 술은 될 수 있으면 마시지 않는 것으로 바뀐 것입니다. 음주는 심뇌혈관 질환 발생 원인에 깊은 관계가 있어 소량의 음주라도 하시지 않는 것이 좋고, 암, 간질환, 당뇨, 치매 등을 유발하고 몸을 망치기에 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서라도 금주는 필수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필요할 때 옆에 있어줄 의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에서 가장 따뜻한 의사 엘에이 심장혈관내과 전문의 원장 황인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